좋아요 버튼을 꾹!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아, 창피해! 창피, 창피. 안녕하세요. 저는 다소앤은소 재밌는 놀이 시간에서 나는 다소예요. 어, 은소는요, 병원에 갔어요. 왜 갔는지 궁금하세요?
키 크려고.
궁금하시면 아니에요.
키 크려고.
궁금하시면요, 궁금해라고 해요.
키 크려고.
그 다음에 구독도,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도. 자, 하나, 둘, 셋.
궁금해. 궁금해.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니, 어떤 구독자가 웃긴 목소리 두고 궁금해 이래요.
구독해주세요.
저는 코 막아야지 할 수 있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내가 막아줄게.
구독해.
자, 일단은 그래도 감사했습니다.
많이 먹고.
자, 일단은 그 이유는요, 저희 은수, 제 동생 은수가요, 키가 코끼, 코끼리만 한 건 아니지만 그나마 작잖아요.
제가 할게요.
올, 이제 이천십칠 년이니까 열한 살인데 여섯 살 같다고 많이 들었어요.
맞아.
아, 아홉 살. 어, 근데 그래가지고 키 크는 주사 맞으러 병원에 갔다 왔어요. 어, 제가 오늘 맞춤이랑 막 든다 할 건데 첫 번.
잠시만요.
너가
자,
잠시만요. 녹음기 좀 보여줬어.
자, 일단은요.
빨리 보여주세요. 얘 아무도 안 해서 왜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되게 목소리 좀, 목소리 좀 이쁘게 좀 바꿀 수 있어요?
그럴 수는 <laughs> 그럴 수는 없어요.
아, 네, 감사, 그, 죄송합니다. 일단은 여기 만져봐요. 여기 진짜 딱딱해. 여긴 진짜 물렁물렁해.
진짜요? <laughs>
어? 네? 뭐라고요?
진짜 딱딱하네요.
아, 네. 여긴 물렁물렁해요. 만져보세요.
진짜네요.
근데 왜 자꾸 웃어요?
저쪽 뒤에 강아지가 보세요. 강아지 행동 보세요.
이쪽이요.
<laughs> 자, 일단은 일단 맞춤 치료 가보겠습니다.
어때 웃기지 않아요?
자, 일단 순간이동을 해야겠죠?
맞아요?
잘 찍어주세요. 지켜봐. 하나, 둘, 셋.
자, 일단은 노래를 할 거예요. 아니, 노래는 막 춤출 거예요. 어, 제가요, 노래를 다, 다 지어낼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One, two, thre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샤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가 푸른 세상 만들어요. 푸른 세상. 힘드네요. 이제 마치면 그만하고요. 이제 순간이동을 다시 어, 푹신이로 갈 거예요. 그럼 하나, 둘, 셋. 다시 돌아왔어요. 자, 일단은요, 녹음, 아니, 녹음기란다. 일단은요, 녹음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붙어있는지 아는데, 아니에요. 이거 살짝 붙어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뭔가 찍, 찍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떼면 건전지를 다시 넣을 수 있어요. 이건 두 개만 넣으면 충분해요. 작은 거. 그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 녹음을 시작할 수 있고요. 이거는 멈추는 거고요. 코 이거는 멈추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누르면 들을 수 있는, 아니, 잠깐만요. 아, 아, 안 맞는데. 아, 까먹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거 얼마, 어제 산 거라 가지고 또 까먹었네요. 일단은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은소 재밌는 놀이 시간. 자, 일단은 다소앤은소 재밌는 놀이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자, 그럼 다시 정식으로 이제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오늘, 오늘 감사했습니다. 저도,
다음, 다음 기회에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이 넓은 집에 초대해주세요.
네, 사랑해요.